전에 배운 거 41회, 41회, 42회, 43회, 44회 이렇게 4개 회분을 한번 따라하고 진행을 하겠습니다. 42회는 时间, 시간에 대해서 나온 거고, 근데 42회는 42회가 어떻게 되지? 42회가 季节, 계절, 그 다음에 43회가 爱好, 취미, 44회 朋友, 친구. 그러니까 네 개 문장이 시작됩니다. 时间. 그래서 일단 한번 따라 한번 해봅시다. 时间 일곱 문장. 你有空吗? 한번 해봐요.
你有空吗?
예, 무슨 뜻이에요?
당신 시간 있습니까?
예. 请问
请问
现在
现在
几点？
几点묻겠습니다.
예.
지금 몇 시입니까?
예. 차,
차,
5분 12点.
5분 12点5분 전 12시입니다.
예. 你
你几点上班당신은 몇 시에 출근합니까?
几点上班？예. 需要
需要多
多长时间？
长时间시간이 얼마나 걸려요?
예. 什么时候
什么时候回来언제 돌아와요?
回来？예. 你几点
你几点
过来？
过来당신 몇 시에 오나요?
예. 예. 그 다음에 시간인가?
42.
예. 季节, 계절의 다음 계절입니다.
42.
你喜欢
你喜欢哪个季节당신 어떤 계절을 좋아하나요?
哪个季节？예. 예. 春天
春天终于到了드디어 봄이 왔네요.
终于到了。예. 예.
今年的
今年的
夏天
夏天
很热。
很热.
예,
금년 여름은 무척 덥네요.
예. 秋天天气怎么样？
秋天天气怎么样?
예,
가을 날씨 어때요?
예. 秋天的
秋天的
天气
天气很凉爽.
很凉爽。예,
가을 날씨 몹시 시원해요.
예. 冬天
冬天
能不能？
能不能겨울은 춥나요?
예. 冬天
冬天不能겨울은 춥지 않아요.
不能。예. 예. 그 다음에 爱好 취미. 아, 你业余
你业余时间
时间有什么
有什么爱好？
爱好？예.
당신 여가 시간에 무슨 취미 생활을 합니까?
아, 我对
我对
欣赏
欣赏
音乐
音乐感兴趣.
感兴趣。예.
나는 음악 감상에 흥미가 있습니다.
예, 我常去听音乐会。
我常去听乐会.
예.
나는 자주 음악회에 갑니다.
아, 你有什么
你有什么
爱好？
爱好? 당신은 무슨 취미가 있나요?
我的爱好
我的爱好是
是打麻将。
打麻将.
예.
나의 취미는 마작하는 것입니다.
예. 你丈夫的丈夫的爱好是什么？
你丈夫丈夫爱好是什么？
예.
너희 남편 취미는 뭐야?
예. 他常去
他常去
爬山。
爬山.
예.
그는 자주 등산합니다.
예. 다음에 朋友 친구에 대해서 나갑니다. 他是
他是谁呀?
谁呀？예.
그는 누구입니까?
他是我的好朋友。
他是我的好朋友.
예.
그는 나의 친한 친구입니다.
他是
是你난 朋友对吧?
你男朋友？对吧？예.
그는 너희 남자친구 맞지?
不是我날 男朋友啊。
不是我날 男朋友. 아니야, 내가 무슨 남자친구가 있어.
你觉得我怎么样？
你觉得我怎么样？
네.
네 생각에 내가 어때?
我非常喜欢你。
我非常喜欢你.
예.
나는 무척이나 너를 좋아해.
예. 我
我
爱你。
爱你.
예.
나는 너를 사랑해.
예. 그것도 다시 한번 해봅시다. 이번에는, 내가 중국어로 문장을 얘기할 테니까 한번 해석을 해봐요. 예, 그렇죠.
41에 41에
41에 시간이, 시간이, 맞죠? 맞아요.
41에.
맞아요. 时间, 시간입니다. 你有空吗？
당신 시간 있습니까?
请问现在几点？
묻겠습니다. 지금 몇 시입니까?
差5分12点。
5분 전 12시입니다.
예. 你几点上班？
당신은 몇 시에 출근합니까?
需要多长时间？
시간이 얼마나 걸려요?
예.
什么时候回来？
언제 돌아와요?
你几点过来？
당신 몇 시에 오나요?
예, 다음에 이제季节 계절이 되는 겁니다. 자, 你喜欢哪个季节？
당신 어떤 계절을 좋아하나요?
啊，春天终于到了。
드디어 봄이 왔네요.
今年的夏天很热。
금년 여름은 무척 덥네요.
秋天天气怎么样？
가을 날씨 어때요?
秋天的天气很凉爽。
가을 날씨 몹시 시원해요.
冬天冷不冷？
겨울은 춥나요?
冬天不冷。
겨울은 춥지 않아요.
예, 그 다음에 爱好 취미예요. 你业余时间有什么爱好？
당신 여가 시간에 무슨 취미생활을 합니까?
我对欣赏音乐感兴趣。
나는 음악 감상에 흥미가 있습니다.
예, 그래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我常去听音乐会。
나는 자주 음악회에 갑니다.
예. 你有什么爱好？
당신은 무슨 취미가 있나요?
我的爱好是打麻将。
나의 취미는 마작하는 것입니다.
啊，你丈夫的爱好是什么？
너의 남편 취미는 뭐야?
他常去爬山。
그는 자주 등산합니다.
그 다음에 네, 朋友 친구, 他是谁呀？
그는 누구입니까?
他是我的好朋友。
그는 나의 친한 친구입니다.
他是你男朋友啊，对吧？
그는 너의 남자친구 맞지?
不是我男朋友啊。
아니야, 내가 무슨 남자친구가 있어.
你觉得我怎么样？
네 생각에 내가 어때?
我非常喜欢你。
나는 무척이나 너를 좋아해.
我爱你。
나는 너를 사랑해.
예, 그다음에 다시 이제 바꿔가지고 거기서 이제 한국말로 문장을 하면은 내가 거기에 따라서 중국어로 하면 이렇게 바꿔서 하는 거예요, 이제. 좀 천천히 발성하도록 얘네 신경 그럴 테니까. 한번 해보세요. 이제 시작.
가만, 어디죠? 40, 41에?
1회. 이제 时间, 시간,
40,
1.
41?
예. 됐죠? 됐죠? 한번 먼저 한번 해봐요. 한국말로.
당신 시간 있습니까?
你有空吗？
묻겠습니다. 지금 몇 시입니까?
请问现在几点？
5분 전 12시입니다.
差5分12点。
당신은 몇 시에 출근합니까?
你几点上班？
시간이 얼마나 걸려요?
需要多长时间？
언제 돌아와요?
什么时候回来？
당신 몇 시에 오나요?
你几点过来？
당신 어떤 계절을 좋아하나요?
你喜欢哪个季节？
드디어 봄이 왔네요.
春天终于到了。
금년 여름은 무척 덥네요.
今年的夏天很热。
가을 날씨 어때요?
秋天天气怎么样？
가을 날씨 몹시 시원해요.
秋天的天气很凉爽。
겨울은 춥나요?
冬天冷不冷？
겨울은 춥지 않아요.
冬天不冷。
당신 여가 시간에 무슨 취미 생활을 합니까?
你业余时间有什么爱好？
나는 음악 감상에 흥미가 있습니다.
我对欣赏音乐感兴趣。
나는 자주 음악회에 갑니다.
我常去听音乐会。
당신은 무슨 취미가 있나요?
你有什么爱好？
나의 취미는 마작하는 것입니다.
我的爱好是打麻将。
너희 남편 취미는 뭐야?
你丈夫的爱好是什么？
그는 자주 등산합니다.
他常去爬山。 다음에
그는 누구입니까?
他是谁呀？
그는 나의 친한 친구입니다.
他是我的好朋友。
그는 나의 남자친구 맞지?
너의 친구 맞지 그래. 그 잘못했어요. 그는 너의 친구.
그는 너의
남자친구.
남자친구 맞지?
그렇지. 그렇게 얘기해야 돼요. 아, 他是你男朋友啊，对吧？ 다음.
아니야, 내가 무슨 남자친구가 있어?
不是我男朋友。
네 생각에 내가 어때?
你觉得我怎么样？
나는 무척이나 너를 좋아해.
我非常喜欢你。啊，
나는 너를 사랑해.
我爱你。 지금까지 이거 복습하고 한 거, 이거는 문장이 짧고 간략하고 하지만은 중국 사람들이 많이 입에 달고 다니는 그런 구어체이기 때문에 반드시 중국 사람하고 대화하려면은 이 문장을 전부 다 외우셔야 돼요. 외워가지고 해야 중국 사람하고 이해회화를 할 수가 있습니다. 천천히 천천히 회화를 하더라도 이렇게 또박또박하게 이렇게 말을 하면 중국 사람 다 알아듣습니다. 중요한 거는 우리 개개인들이 얼마나 머리에다가 이걸 집어넣고 회화를 하느냐 못하느냐 여기에 달려 있는 겁니다. 늘상 이야기하지만은.